그러니까 감으로 아, 이 정도 느낌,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
아니 근데 부- 붓은 여기 있고 선생님 붓이랑 선가에 선생님 손가락이랑 이렇게 연결된 것도 아닌데 그 느낌이 와요?
어. 안녕 얘들아.
어 왔어요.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.
어, 왔어. 어, 안녕.
네, 어 선생님 오늘도
오늘도 수채화 다 watercolor 다른 다른 효과에 대해서.
수채화 watercolor. 아, 아 오늘 선생님 지- 오늘은 뭘 가르쳐 주실 거라고요?
응? 오늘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지.
아 보여주는 거.
어,
그래서 제가 보고 좀 따라할 수 있도록.
음,
어 선생님 저기 물, 물, 이 물 퍼지는 게 너무 예뻐요.
그지.
예. 뭔가 옛날에 우리 옛날에 슬기로운 생활 이런 거에서 잉크를 하나 떨어뜨렸을 때 물이 팍 터- 퍼지는 거 있잖아요.
어, <laughs> 슬기로운 생활.
그런 그게 생각이 나요.
<laughs> 나이가 몇 살?
아니 왜 슬기로운 생활 지금 안 배우나요, 애들?
슬기로운 생활 배우나?
예, 뭐, 예.
나도 모르겠다.
근데 선생님 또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?
음,
아니 근데 왜 그 팔레트 아니 그, 그 물통을 그 왜 밥그릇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?
음.
우리 그 옛날에 밥 저는 물통 생각하면 팍 이렇게 하면서 그 그 물 그 그게 막 압축됐다가 이렇게 피는 거 있잖아요, 그거.
아, <laughs> 어.
그거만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밥그릇으로 쓰는 이유가 있나?
아, 우리 이제 전공한 사람들은 그냥 빠켓에 썼어.
아, 바케스.
어, 물이 엄청 많이 쓰니까 이렇게 큰 양동이 같은 거 갖다 놓고 막 미술학원에서 썼는데
아, 아, 그럼 꼭 이렇게 팍 이렇게 나오는 그거 그거 안 해도 되는 거네요?
<laughs> 그런 거 안 했대.
아,
그리고 솔직히 동양학과, 난 동양화 아닌데 동양학과 친구들도 그냥 이렇게 사기 그릇 깨진 거 그냥 이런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막 갖다가 막 쓴 거지.
네. 음. 아, 아, 그렇구나. 어, 선생님, 근데 오늘 남색으로 가시네요?
어, 너무 붉은색으로만 한 것 같아가지고.
오, 선생님, 근데 여기에 이렇게 이게 빈 부분들은 선생님 물감이 어떻게 이 붓에 제대로 안 묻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건가요?
음. 그런 것도 있고 뭔가 약간 건조하게 일부러 그냥 그렇게 넣은 거기도 해.
음, 어, 뭔가 그리고 이제 붓의 그 이 디테일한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.
음. 잡혀? 어,
마치 그 뭐라고 할까요? 그 이제 그 글씨 쓴 글씨 멋있게 쓰시는 분들 그 큰 대자 붓으로 막 할 때 이런 느낌 나오잖아요.
음, 그렇지, 그렇지.
예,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.
그렇지. 아, 그래.
예.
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이건 그 주황색 같은 느낌이 이 옐로우, 옐로우 컬러랑 약간 섞인 남색 컬러가 섞인 그런 애매모호한 색인데 이거를 먼저 해주고 뭐 약간 건조한 색으로 이거 붓은 좀 다른 걸로 내가 준비했어.
음, 예. 근데 선생님 이거 휴지 이거 여기 또 휴지 쓰는 거 선생 사람들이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응. 아, 맞아, 맞아. 내가 실수.
예.
그렇게 해서 지금 되게 시, 시간을 많이 들이는 걸 보이지?
음, 음. 어, 지금 그 거기다가 지금 이 이 붓에다가 아주 물감을 흠뻑 적시시네요.
음.
그죠?
음, 물도 약간, 약간 주고?
오,
이런 게, 이런 과정이 사실 생략이 되면 안 돼요. 보, 보여줘야 돼.
생략이 되면 안 돼. 아, 그렇죠.
이게 빨리 이렇게 막 효과만 주는 게 아니라 나는 사실 이 팔레트에서 물감이 물에 묻는 거랑 이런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.
네. 그쵸. 이게 바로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.
느리게, 어, 이렇게 해서 이거 계속 이게 지루할 수 있는데,
왜 이, 이, 이 지금 아티스트, 이 선생님은 이, 여기 붓을 여, 이 물감에다가 왜 이렇게 문대고 있을까?
<laughs> 아티스트.
그거에 대해 설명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죠.
음.
그죠?
아, 이게, 그러니까 감으로, 아, 이 정도 느낌, 아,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
아니, 근데 붓, 붓은 여기 있고, 선생님 붓이랑 선가에 선생님 손가락이랑 이렇게 연결된 것도 아닌데 그 느낌이 와요?
어. 이게 손가락이야. <laughs> 아, 이게 하다 보면,
아. 아니, 붓에, 붓에, 붓에 묻는 거잖아요, 물감이.
그치.
예.
근데 지금 이걸 물, 좀 뭔가 건조한 것 같다 이러면 불을, 물을 쪽, 물을 조금만 한번 탁 하고, 또 이렇게 하고. 그러다가, 아, 너무 많이 묻은 것 같아, 물이. 그러면 한번 또 다시 했다가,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원하는 그런 효과나 묘사하기나 그런 거에 적절한 농도가 있어. 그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었던 거야.
음.
계속.
음, 아, 선생님 막 붓을 문대고 있는데 좀 마음에 안 드시는 거군요.
이게 사실은.
그죠?
그치.
그래가지고 물도 묻혔다가, 아, 이것도 아니야.
응, 응.
그래서 좀 더 묻히고, 아, 좀 뭔가 그, 뭔가 그, 그거 같아요. 그 기- 조율할 때, 그 기타 같은 거 조율할 때, 삥 올라가잖아요.
그렇지, 어. 기타 칠 수 있니?
그 올라가는데, 삥 올라가는데, 아, 이거 아니야. 좀 내가 삥, 아, 또 더 너무 올라갔어.
응.
삥, 그건가요?
그런 거 같아. 어, 그런 거야, 그런 거야.
그런 거죠. 아, 튜닝한 거구나. 맞죠? 튜닝 같은 느낌이네.
너 진짜 천재인 것 같다.
예.
어.
뭔가 그 기타를 칠 때 그 소리를, 소리를 잘 내야 되는데, 이 내가 원하는 그걸 하는 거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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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 아이패드에서는 아이패드 이렇게 그림 그릴 때는 이미 따다닥 나올 거 아니에요.
음,
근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내 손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.
그치. 그렇지.
바로 그시네.
너는 진짜 대단하다.
아, 선생님 너무, 너무, 대- 너무 귀한 걸 배운 것 같아요.
마, 맞, 바로, 바로 그거야.
바로 그거예요?
어,
튜닝을 하고 있는 거네. 원하는 걸로.
어, 내가 가르치지 않아도 된 것 같아.
오, 감사합니다.
하여튼 그런 식으로, 아니, 뭔가, 뭐 여러 가지를 해본 건데, 그러니까 그, 이 작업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또 보여주는 거야.
어, 이건 풀을 그린 건가요? 음,
이 물감 섞고, 물이랑 그냥 무조건 빨리 그리려고 하지 말고, 여기서 한번 거쳐서 가는 거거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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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연필은 그냥 가잖아.
음,
가서 강약으로 막 그리는데, 이 팔레트랑 물감이랑 이 물, 그리고 붓.
예, 음.
얼마나 물이 이 붓에 머금고 있느냐.
얼마나 머금고 있느냐.
그렇지. 그리고,
그러니까 그거는, 아, 말 끊어서 정말 죄송한데요.
음, 그렇지.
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지, 그죠? 그 나는 물이 뭐 여기에 한 뭐 칠십 퍼센트 있는 게 나한테는 최적인데, 어떤 사람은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.
음, 그렇지.
기타는 이면 이가 그대로 있거든요.
아, 그래.
예, 기타는 이면 이예요. 아, 근데 물론 그 기타 고수님들은 아마 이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그러시거든요.
어, 응, 음,
이것도 이건 근데 아예 그런 게 없네.
그렇지.
악기가 아니네 이거는 진짜.
그렇지.
음.
이거는 예술이지.
아니 그러면 기타는 예술이 아닌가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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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큰일 날 소리.
기타도 예술이죠.
아, 쏘리.
왜 기타를 예술이 아니라고 하세요?
아니, 당연히 예술이지.
네.
지금 이거 너무 우리가 아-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<laughs> 다음 시간에 보자.
아니 선생님 그- 아니, 이거에 대해 마무리 설명만 해주시고 끝내시죠.
안녕. 음, 나 다음 시간에 하자. 오 분 지났어.
다음 시간에. 아, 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